짠! 여러분, 아트박스 왔는데 요런 포켓몬 마이스탠드라는 게 이전에 산리오 마이스탠드 이렇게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포켓몬 마이스탠드 나와가지고 이거를 한번 사볼까 합니다. 몇 개나 살까? 3개씩? 네, 이렇게. 이게 근데 한 박스에 다 들었을라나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박사입니다. 오늘은 짜잔, 바로 이렇게 포켓몬 마이스탠드 제가 한번 급하게 일정에 없던 거 들고 와봤는데요. 아트박스 갔는데 이게 신상품으로 새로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연구원이랑 같이 이거 열어보려고, 저 이거 노란색 피카츄 있는 거 3개, 연구원은 뮤츠 그려진 거 3개 이렇게 사봤습니다. 입체 스탠드, 산리오 마이스탠드 나왔을 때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었는데 이거는 종류가 총 16종이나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라인업 보면 이파코랑 피카츄 있고, 여기 <laughs> EV 파치리스 좋은데 푸린 제가 진짜 포켓몬 중에 좋아하지 않는 포켓몬이라 푸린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왜 9종이라고 전체 종류를 써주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뭐 나올지는 열어봐야 알 것 같다. 개당 가격은 4,500원이었습니다. 가지고 싶은 건 피카츄랑 파치리스 전기쥐 포켓몬들 좋아하다 보니까 얘네 가지고 싶고, 푸린만 아니면 될 것 같다. 너는?
이상해씨 좋아하는데.
꽃같이 돼 있는 것 같은데?
아, 꽃잎 댄스 이런 건가?
모르겠다. 그리고 이게 제가 살짝 검색해봤는데 팬텀도 있고 뭐 그랬거든요.
나는 최애는 팬텀, 최증은 푸린.
팬텀. <laughs> 둘 다 이제 푸린은 뽑고 싶지 않은 걸로. 그러면 이거 저 하나 연구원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하나 둘, 아, <laughs> 스탠드 안 나오고 이것만 나왔는데. 아, 이거 그 키링에 들어있던 캔디 똑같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? 같은 회사인가? 다시 이거 이제 찐입니다. 하나 둘 셋.
어?
오, 루카리오다.
루카리오?
루카리오가 들었구나. 아, 이렇게 받침대랑, 근데 스탠드가 좀 생각보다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 아, 이렇게 배경이 따로 들었어요. 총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. 오, 분리가 아주 쉽군요. <laughs> 이렇게. 보호 필름으로 돼 있는데 필름이 앞뒤로 붙어 있나 봐요. 이거 그러면 보호 필름 얼른 떼볼게요. 짠, 여러분 보호 필름 전부 뗐고요. 아, 이게 파동탄 쓰는 건 아닌가? 이거 보면 아크릴 퀄리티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한번 그러면 조립을 해볼게요. 이거 이렇게 맨 뒤에다 해주는 거겠죠? 이게 이쪽이겠지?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고, 이렇게.
이렇게 뭐 그냥 춤추는 거잖아.
이게 맞는 것 같은데? 춤추는 것 같다고?
기술이랑 상관없어.
<laughs> 역동적이게 보이긴 하네. 이렇게 보면 이 앞에 이펙트도 있고, 리멘트 그 아크릴 같이 들어있던 가챠 생각나기도 하고, 옆으로 보면 두께는 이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루카리오 나왔습니다. 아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 그러면 두 번째 열어볼게요. 두 번째 연구원이 두 번째 열어볼 건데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. 하나 둘 셋. 아, <laughs> 다시 하나 둘 셋.
어?
샤미드?
샤미드다. 샤미드도 있구나.
이거 라인업이 있네.
아, 라인업이, 오! 시리즈 1 더 나올 건가 봐. 잘 되면 더 나오겠죠. 마이스탠드. 아, 여기 이렇게 라인업이 있다. 아, 샤미드 주피 부스터가 있네. 그리고 팬텀, 잠만보, 망나뇽, 루카리오, 파치리스, 뮤랑 뮤츠. 아, 이거 그 키링 할 때도 이랬었잖아. 환상 포켓몬 이렇게 보여줬었잖아.
걔가 확률이 낮아?
글쎄, 확률이 낮은지 모르겠다.
근데 푸린 파츠가 은근 괜찮네.
하트?
루카리오보다 나은 것 같은데.
그래? 자, 오, 샤미드 예쁜데?
오, 멋있어.
멋있는데? 이것도 얼른 한번 비닐 다 뜯어 오겠습니다. 비닐 뜯는 게 은근 귀찮네요.
그것도 괜찮을 것
짠! 샤미드도 비닐 다 제거했는데 은근 되게 괜찮아요. 이렇게 파도로 되어 있고, 아크릴이 파도 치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, 뒤에다가 하나 꽂고, 아, 뭔가 느낌은 다 비슷하게 생겼나 보네. 그지? 짠! 여러분 완성됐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. 그지?
같아. 쟤보다 예뻐.
오, 루카리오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. 샤미드가 애초에 이제 EV 시리즈 중에서도 이제 예쁜 걸로 탑에 드는 포켓몬이기도 하고 샤미드 팬들 많을 텐데 이거 되게 예쁜데? 4,500원? 제가 약간 호구화가 돼서 <laughs> 그런지 이런 아크릴 스탠드 하나에 4,500원이다? 저는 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키링이 2,500원이었던 거 생각해보면 나쁘지 않습니다. 진짜 근데 딱 이렇게 전시하는 용도 말고는 뭐 포켓몬 카드 같은 거 여기다 껴놓을 수 있나? 크게 실용성이 있다기보단 근데 진짜 전시용으로 예쁜 가챠인 것 같습니다. 아크릴 가챠 만족스럽네요. 샤미드까지 받고 다음 거 개봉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셋, 셋.
오.
네가 <laughs> 여기서 왜 나와?
그리고 왜 화가 나 있어, 쟤는?
나도 화가 나. 화가 너무나. 아, 개 열받는 푸린이 이놈의 입이 방정이죠. <laughs> 오, 근데 퀄리티는 되게 좋게 예쁘게 나왔어요.
오, 근데
이렇게 푸린. <laughs> 아, 이것만 아니길 바랬는데 이것도 얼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어떻게 16개 중에 <laughs> 푸린 나올 수 있지? 자, 이렇게 푸린 됐는데 저의 이제 호불호와는 관계없이 캐릭터가 상당히 예쁘게 나왔습니다. 배경도 보면 진짜 예뻐요. 무슨 아이돌 그 배경 같아, 그지? 이렇게 반짝반짝.
얘 인기 많잖아.
아, 얘는 이렇게 위치가 다르네. 아크릴 위치가. 와, 예쁘다.
근데 저런 아름다운 배경에서 왜 빡쳐 있어?
그니까. 짠! 이렇게 푸린이 근데 솔직히 예쁘기는 하다. 그지? 이게 예쁘긴 하네요, 여러분. 근데 이게 호환이 되나? 좀 궁금하네. 이 부분이 호환이 되는지가 궁금하네요, 여러분. 한번 해볼까?
어? 오, 이 부분이 딱 크기가 똑같아서 호환이 됩니다, 여러분. 이렇게. 이건 어때요? <laughs> 차미드는 뭘 해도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푸린 근데 마이크는 또 안 들고 있네.
네.
마이크까지 딱 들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근데 어쨌든 예쁩니다. 푸린 팬들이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예쁜 가챠네요. 저의 개빡침과 별개로 예쁩니다. 그러면 네 번째 열어볼게요. 푸린까지 열어봤고 네 번째 연구원 차례.
아, 중복만 아니면 될 것 같아.
근데 그게 한 박스가 16개였던 것 같거든? 그래서 중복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. 자, 하나, 둘, 셋! 오!
오, 뭐야?
부스터다.
주피산도 나와야 돼.
주피썬더 EV 나오면 딱 되긴 하겠다.
EV는 없어도 돼.
여러분, 부스터 제가 EV즈 시리즈 중에 리피아 다음으로 좋아하는 진화 형태입니다. 부스터가 귀엽잖아요. 예쁘고. 비록 성능은 쓰레기 같지만.
그래, 성능 안 좋아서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나?
근데 예쁘잖아. 난 예쁜데? 이것도 얼른 열어볼게요. 오, 예쁘다.
오, 뭐야?
여러분 꿀팁! 스티커로 붙여진 거 뜯을 때 살짝 비틀면 뒤에 붙은 거는 조금 더 수월하게 뜯을 수 있답니다. 이게 앞뒤로 붙어 있어서 뜯는 게 조금 귀찮긴 하거든요. 짠! 여러분 부스터도 비닐 다 뜯었고요. 이렇게 완전 이펙트, 폭발하는 이펙트로 나왔어요. 멋있다. 이게 맨 뒤. 짠! 여러분 부스터도 완성이 됐는데 와, 이거 이렇게 일러스트 좋아하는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멋있어.
오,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일러스트가 평소에 봤던 일러스트가 좀 아닌 것 같죠? 새로운 일러스트 쓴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이렇게 주피였고, 주피가 있으니까, 아, 주피래.
주피?
<laughs> 부스터였고, 부스터 있으니까 이렇게 샤미드랑 같이, 와, 간지인데?
아, 주피산도 나왔으면 좋겠다.
그니까 주피가 나와야 되네. 이거 그러면 이렇게, 그러면은 이미 폭탄 뽑았으니까 뭘 뽑아도 괜찮겠죠? 피카츄 파치리스 뽑고 싶긴 한데 이거 그건가? 손가락 흔들기인가?
손가락 흔들기 아니야?
저 마지막이죠. 하나, 둘, 셋! 오!
오,
파치리스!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던 파치리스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병 주고 약 주고 하죠. 역시 랭깡은 이 맛이죠. 이렇게 보면 이렇게, 아, 손가락 흔들기네. 그지? 이것도 이렇게 비틀면서 뜯으면 이렇게 뜯어지죠. 꿀팁. 짠! 여러분 파치리스도 비닐 다 뜯었고, 이거 여기 손가락 흔들기, 어떤 기술이 나갈지 모르는 파치리스. 제가 좋아하는 전귀지 뽑아서 다행입니다. 이거 왠지 예쁜데 왜 다 모으고 싶은 느낌이 드는걸요? 2탄 나왔으면 좋겠다. 벌써 이제 2탄 <laughs> 기다리는 전기쥐들 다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귀여운 파치리스 손가락 흔들기 딱 있는 이런 아크릴 스탠드입니다. 되게 예쁘다. 이게 장식장 같은데 아크릴 스탠드가 들어가 있으면 또 반짝반짝거려서 예쁘거든요. 이렇게 우리 총 5개 열어봤고요.
라인업에 갖고 싶은 애들이 있네. 잠만보, 망나뇽, 팬텀 괜찮네.
잠만보 망나뇽 팬텀?
어, 다 센 애들이잖아.
그럼 잠만보 망나뇽 팬텀에 주피.
비싼다.
오케이.
뮤츠만 아니면 될 듯.
나도 뮤츠는 싫다. 마지막 해봅시다. 연구원의 마지막은 과연 원하는 게 나올 것인지. 근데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서 주피 나오는 게 편안하긴 제일 편안하다. 그지?
그지?
자, 마지막. 과연 하나, 둘, 셋!
조금만 못 잤다.
오, 피카츄다.
어,
우리 대장님이 나오면서 마무리합니다. 뭐 전기 포켓몬 나오긴 나왔네. <laughs> 자, 여러분 마지막 피카츄 조립해볼게요. 어우, 되게 예쁜데? 이거 전광석화? 이렇게 딱 뛰는 모습이잖아. 전광석화인데?
정광석화일 수도 있고 볼트 태클일 수도 있는 것 같아.
볼트 태클? 나 얘가 딱 이렇게 뛰는 모습이라 전광석화나 볼트 태클 아닐까.
아,
짠! 여러분 마지막 피카츄 나왔습니다. 연구원은 아쉽다고 하는데 사실 좀 아쉽긴 해요. 주피썬더 나오면 진짜 딱이긴 했을 텐데 어쨌든 그래도 우리 대장님이니까 이렇게 피카츄 이렇게 잽싸게 타타타타타 뛰는 모습이잖아, 그지?
정광석화인가?
예쁘다. 확실히 예쁩니다. 그럼 오늘 총 이렇게 6종 함께 봤습니다. 짠! 급하게 공수해온 완전 최신상 포켓몬 마이스탠드 열어봤는데요. 퀄리티 생각보다 좋고 이펙트도 예뻐. 이게 좀 생각 이상으로 예뻐가지고 뭔가 눈에 보이면 또 사볼만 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아크릴 스탠드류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전시만 용이하다고 하면은 조금 더 사볼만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2탄도 왠지 기대가 되네요. 4,500원? 요즘 이제 가챠값이 한 4,000원씩 하니까 그거랑 비교하면 <laughs> 왠지 혜자같이 느껴지기도 해요. 책상 위에 하나 올려두면 좋을 것 같은 느낌? 자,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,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